이 퓨처스타를 도대체 어디서 뽑을 수 있냐, 이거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냐라는 지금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자, 어디서 나왔냐면은 여기서 나왔습니다. 예, 요걸로 지금 이 선수들을 뽑아볼 수가 있고요. 확률도 그렇게까지 창렬은 아니야. 112가 46%, 113이 37%, 114가 15%야. 얘는 뭐 패들이 하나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이 113, 114 나올 확률이 52% 정도는 보장이 돼 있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 진짜 많습니다. 지금 이거 2V로 현질하고 싶으신 분들 일단 저거 하세요. 지금 저거 존나 무조건 예자입니다. 자, 우리 현질하시는 분들 생각해보십시오. 10만원 지르면은 12,000 FV거든요. 12,000 FV로 저거 30번 뽑을 수 있단 말이에요. 30번. 그 확률적으로 계산했을 때 여기 113부터 114 나올 확률이 50%고 112 밑으로 나올 확률이 50이라고 칠게요. 페드리는 그냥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15개 나왔다고 칠게요. 그러면 4천만원 곱하기 15개 하면 6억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 가격들 생각을 하면은 그냥 평균가 잡아서 한 9천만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15개면은요 13억 5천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10만원 질러서 20억까지도 가능한 거예요. 플러스 알파도 가능한 거고. 그러니까 평균가가 20억 정도를 지금 먹을 수 있는데 저거 왜 안 해? 보시면은 매물이 안 쌓였어요. 왜? 아무도 안 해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큰 금액은 안 지를 거라서 이 예시를 들어드려야 되니까 이 정도만 살게.
님 슈퍼채팅 2,000원.
지금 오늘 나왔고 관심 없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거야. 자, 간다. 첫 번째. 자, 첫 번째 선수 가겠습니다. 자, 전광판이고요. 무조건 전광판인가? 누구지? 아까 그 라이트백이네. 그 하키미 대용 이사카볼에 나왔고요. 자, 두 번째 선수 우루과이? 아, 다르윈 누네스네요. 네, 다르윈 누네스 하나요. 자, 그 다음 거 까겠습니다. 세 번째는 프랑스 CDM? 아, 막상스 카케레 떴네요. 자, 네 번째 거 아까 그 라이트백 또 떴네요. 자, 다섯 번째 거. 자, 가나 센터백 아까 제가 추천드렸던 살리수네요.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독일 누구야? CAM. 아, 비르츠 나왔네. 114짜리. 자, 비르츠 나왔고요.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요즘 이 정도면 존나 혜자지. 두 배라니까. 어? 페드리요?
아, 이러지 마! <laughs> 아, 당황스럽네. 왜 그래? <laughs> 1%를 뚫었네. <laughs> 아이, 뭐야, 1% 뚫었는데요? 자, 일단 패들이, 자, 두 번 더 남았네. 두 번 더 남았네. 자, 갑니다. 아, 라쿠라 안 먹어도 돼요? 아, 나 페드리 팔면 됩니다. 우루과이 다르윈 누네스 또 났네요. 자, 마지막 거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선수는 아까 그 라이트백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총 얼마를 먹었냐면요. 자, 단돈 3600 FV로 4억 2천, 1억 4천, 5억 6천 5백, 그리고 6천이라 생각할게. 6억 2천 5백, 그리고 6억 8천 3백, 7억 4천 100. 그냥 나머지 이건 3개 다, 4개 다 4천이라 생각하고 총 1억 6천이면은 나 지금 3600 FV로 9억 먹었어요. 페드리를 빼고 4천만원짜리 먹었다 생각을 해도 3600 FV로 5억 6억 가까이 먹은 거야.